마지막 장 품질입니다. 거래가 발생하려면 물론 프로젝트도 마찬가지겠지만 세 가지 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단가, 납기, 품질 이렇게 세 가지 축이 필요할 텐데, 단가나 납기는 숫자로 되어 있는 정보죠. 근데 품질은 숫자로 표현하기 어려운 정도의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맞았는데 지금은 틀리거나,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맞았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틀리거나, 이런 것들이 품질의 이슈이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면 그만큼 해결하기가 어렵고 기준도 모호하고 마치 생물처럼 진화하고 바뀌는 개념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10장 품질에 대해서는 여기서 이 챕터에서 끝낼 수 없고, 제가 따로 계속 축적하면서 한번 모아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장에서는 패키징의 조건과 필요 조건, 상용성 테스트 부분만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징의 품질 필요 조건, 품질을 체크하기 위한 필요 조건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봤는데, 내용물이 들어가 보관을 할 수 있는 그 유지에 대한 적합성이 아마 1번이지 않을까 싶고, 2번은 사용 편리성, 3번은 화장품이 이제 청결과 미를 직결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디자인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쁘기만 하면 안 되죠. 경제성이 있어야 할 것이고, 그리고 위생상, 그리고 사용 방법에 대한 안정성이 고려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건들을 갖고 이제 품질에 대한 개념에 접근하게 될 것 같고요. 각자 보는 시각에 따라서 어디에다가 더 저울의 무게추를 줄지는 달라지기 때문에 그만큼 품질은 좀 어려운 개념인 것 같습니다. 화장품의 분류를 보면 보통 피부용, 그 다음에 두피용 이렇게 크게 나눌 수 있을 것 같고, 피부용에는 기초 화장품, 메이크업, 기능성, 바디 화장품 이렇게 나눠볼 수 있을 것 같고, 모발에는 이제 모발 화장품, 그 다음에 두피 화장품 이렇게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에 따라서 이렇게 제품들이 다양하게 개발되는데, 이 역시 품질의 주요한 이슈가 되겠죠. 어떻게 사용되고 무엇을 위해서 사용되는지 아마 품질에 영향을 주는 이슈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이제 부자재를 만드는 업체들은 내용물에 대한 정보가 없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용기라고 하더라도 어떤 회사는 동일 용기에 샴푸를 담고 어떤 회사는 이제 뭐 바디 제품을 담거나 이러는데, 그래서 용량도 달라질 수도 있고 제품에 대한 어떤 그 특성들을 정확하게 판단하는데 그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OEM 회사, 그러니까 내용물을 개발하고 담는 회사에서 이런 상용성 테스트를 합니다. 그래서 고객사에서 이제 마음에 드시는 용기나 이제 제품이 이제 선정이 되면 그 고객, 그 OEM 회사에 맞춰서 내용물 회사에서 테스트할 수 있도록 그 테스트할 수 있는 제품을 저희가 보내고요. 보편적으로 이 그 내용물 회사는 그거에 따라서 그들이 측정하는 기준을 평가하고 그 고객사와 그다음 부자재 회사에 공유합니다. 적합한지 안 적합한지를 확인을 받고 그러니까 발주를 진행하고 이제 개발이 진행됩니다. 사실 이러한 테스트들이 부자재 업체에서는 뭐 부담이라고 생각하는 업체도 있을 수 있겠지만, 사실 이러한 테스트들을 통해서 확인을 받고 품질에 대한 개런티를 받는 게 지금은 필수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장에서는 마지막 나가는 그 챕터가 남았고요. 품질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해보자면, 품질에 대한 이슈를 이렇게 간단히 설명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서 별도로 블로우 몰딩 패키징 디자인 BMPD에서는 자세히 다루지 않고요. 지금 제가 자료를 수집하고 있는 블로우 몰딩 패키징 퀄리티 BMPQ라고 하는 다른 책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거기서 자료를 모아서 좀 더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